김재현 산림청장과 강원도 관계자가 정선을 방문했습니다. 사회적 논란이 일고 있는 가리왕산 복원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인 겁니다. 이 자리에서 산림청은 정부가 강원도가 제안한 사회적 합의 기구를 구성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가리왕산을 둘러싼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하는 대화의 기구를 하겠다, 운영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요.
사회적 합의 기구에는 정부 부처와 강원도, 정선군 환경단체 등이 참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달 말까지 1차 회의를 개최하고 복원을 백지화한 상태에서 복원과 활용 여부에 대해 재논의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산림청은 복원 의지가 확고해 지역 주민과 당분간 대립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또 강원도에 대한 정선 지역 주민들의 불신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강릉 평창으로 가야 되는 거 맞죠?
당초 복원하기로 합의해 경기장 활용 논의를 어렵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특히 최근 기자회견에서 사회적 합의 기구를 구성해 결과를 수용하겠다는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위해서 어렵게 또 만들어진 자리고 이러니까 제안하신 내용을 보면은 필드에서 선수로 뛰어야 될 책임이 있는 강원도가 나는 이제 그만하고 심판 보겠다 이런 자세밖에 더 됩니까?
아이 그걸 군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가리왕산 복원 여부를 재논의하기로 하면서 갈등이 일단락되는 모양새이지만 갈등의 불씨는 여전합니다. KBS 뉴스 김보라입니다.